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쉽게 다양하게 깊이 있게 분석하는 부동산의 비밀입니다. 요즘의 부동산은 벼랑 끝 탈출을 시도하는 2030 영끌족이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금리는 계속 오르고 2030의 주담대 대출의 연체율이 계속 상승 중에 있습니다. 결국 가정경제 상황이 악화될 대로 악화되니까 기존에는 손절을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한 경우가 있었는데 살짝 반등 기미가 보이니까 탈출을 시도하는 겁니다. 올해 초에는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2019년 정도 가격대였습니다. 손절을 하기에는 조금 감당하기 어려운 가격대였다고 판단한 듯 합니다. 지금은 살짝 또 반등을 했고 2020년 가격대로 이렇게 가격이 올라오니까 이 정도 반등한 가격이면 적당히 손절을 하고 빠져도 되는 가격대라고 판단한 사람이 아무래도 제 주위에도 조금 보이긴 시작합니다. 그런데 반면에 요즘의 부동산 뉴스들은 또 어마어마하게 또 공포스럽습니다. 우리 언론들이 일부러 그런 건 물론 아니겠지만 부동산 공포 마케팅이 한참이던, 그러니까 몇 년 전 막 폭등하던 그 시절하고 굉장히 비슷한 느낌을 지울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요즘 어떤 뉴스들이 있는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고민해 보겠습니다. 1억 이상 오른 단지도 서울 집값 회복, 금관구까지 이어져. 서울의 대표적인 변두리로 표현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노도강, 그리고 그 반대편에는 금관구가 있습니다. 금천구, 관악구, 구로구. 이 기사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강남에서 시작된 집값 회복세가 이제는 금관구, 변두리까지 이어지고 있다, 뭐 이런 겁니다. 사실상 서울의 전 지역이 이제는 부동산 가격이 오를 일만 남았다는 그런 뉘앙스로 들립니다. 금천구가 올랐다는 예시를 든 아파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롯데캐슬 골드파크 3차 25평형이 올해 초에는 7억 중반에 이게 거래가 됐다가 지금은 8억 중반에 거래가 되고 있으니까 대충 한 1억 정도 오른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는 중이다, 이런 뉴스입니다. 내용을 보면 틀린 이야기는 또 아닙니다. 그래서 35평을 또 한번 보겠습니다. 같은 아파트 올 초에는 10억대에 거래가 되다가 11억 3,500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10억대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요거는 큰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롯데캐슬 골드파크 1차, 아까가 3차였고 요거 1차를 어떤가 한번 또 보면 29평형이 최근 거래가 있었는데 7월 달에는 11억 1천만 원에 거래가 됐었는데 8월 달에는 10억 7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뭐 살짝 내리긴 했는데 고만고만한 사이즈다 라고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크게 무언가 엄청난 일이 벌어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언론의 이야기가 틀렸다 뭐 이런 게 아니고 해석의 방향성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그 뉘앙스는 상당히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걸 제가 말하고 싶은 겁니다.
제목만 보면 꼭 지금 당장 집을 사야 할 것만 같고, 서울 변두리도 지금 1억씩 올랐으니까 여기보다 입지가 좋은 곳은 2억, 3억, 5억 막 오를 것 같은 그런 공포감이 들지만 우리는 내용을 잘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 이 이야기입니다. 국평 10억은 이제 기본, 한 달 앞둔 기본형 건축비 고시 또 오르나. 이것도 내용을 보면 굉장히 공포스럽습니다. 9월 달에 기본형 건축비 정기고시가 있는데 건축비가 오를 요소만 잔뜩 있고 내릴 일은 전혀 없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건축비가 오르게 되면 분양가는 지금보다 더 오를 걸로 예상이 된다, 이런 뉴스입니다. 래미안 라그란데의 이야기도 있는데 평당 분양가 3,200만 원대로 전용면적 84제곱미터가 10억에서 11억으로 책정이 됐다. 4개월 전에 분양한 휘경자이 디센시아보다도 많이 올랐지만 래미안 라그란데가 오히려 가격이 합리적이다 라는 분석을 하기도 합니다. 이것도 해석하기 나름이니까 여러분도 잘 판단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철근 누락으로 감리 강화가 되고 안전 이슈 등이 이렇게 계속 커지면서 분양가는 앞으로 더 오를 것 같다, 이런 내용인데 엄청나게 공포스럽습니다. 제가 딱히 이거에 대해서 언급은 안 하고 싶지만 아무튼 청약으로 내 집을 마련하기 위해서 일반 분양에 관심을 가진 분들이라면 이 기사를 보고 과연 어떤 마음이 들지 저는 조금 착잡하긴 합니다. 반값 굴욕 송도의 대반전, 억대 웃돈 붓고 마피 탈출, 대구 주택사업 경기 전망지수 6년여 만에 최고치. 이런 기사들도 등장하면서 그동안 아파트 하락률이 높았고 미분양의 무덤이라고 불리는 서울 외곽이나 지방도 부동산이 이제는 본격적으로 상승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뉘앙스입니다. 제 생각이 그렇다는 게 절대 아니고 이 기사들의 타이틀을 보면 그런 느낌이, 공포감이 몰려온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류의 기사들이 우리가 지속적으로 여기에 또 노출이 되면 나는 그렇게 절대 생각하지 않지만 그게 또 나도 모르게 어느 순간부터 그럴싸하게 들리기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무뎌지는 거죠, 이런 거에. 그리고 인정하게 되는 게 또 바로 인간이긴 합니다. 가스라이팅, 집단 최면, 아니면 광고의 전략적 어떤 선택, 이런 거 다 똑같습니다. 원리가 다 똑같습니다. 어떤 거냐면 그냥 내가 콧방귀를 안 낄 이야기지만 이걸 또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거기에 노출이 되다 보면 어느 순간 그걸 또 당연하게 받아들이게 되는 걸 아무래도 공격수 측에서는 아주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는 서울 및 수도권의 84제곱미터 분양가가 10억 이상이라는 거, 그거는 몇 달 전에 우리가 느끼던 그 감정이랑 지금은 또 확실히 달라지긴 했습니다. 많이 익숙해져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짜증나는 상황입니다. 이런 가스라이팅, 집단 최면, 굉장히 공격을 우리가 지금 많이 받고 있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하는 이 순간 저 역시도 참 많이 괴롭습니다만 그래도 끝까지 우리가 정신 차리고 똑바로 보자고 여러분 옆에서 일단 제가 이야기는 계속 하겠습니다. 제가 부동산 현장에서 느끼는 거 요즘에 기본적으로 매도인, 매수인 이렇게 딱 둘만 놓고 본다면 아무래도 매수인이 좀 더 기가 약합니다. 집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약간 더 약자의 위치에 있습니다. 둘이 싸우면 매도인이 조금 이깁니다. 일반적으로 그렇다, 그렇게 느껴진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제 경험상 매도인은 오히려 포커페이스가 좀 가능한 상황이긴 합니다. 안 팔리면 그냥 눌러 살지 뭐, 이런 기본적인 배경이 또 뒷받침되어 있기도 한 상황도 한 몫을 크게 하기도 합니다. 매수인분들이 일단 조급함이 굉장히 많이 느껴집니다. 제가 현장에 있으면서 여기에 가장 악영향을 주는 말이 바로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잘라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칼 뽑고 무 안 잘라도 됩니다. 그냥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칼 뽑았어도 이거 상황이 아니다 싶으면 조용히 내 칼집에 다시 칼 꼽아 넣어도 아무도 누가 뭐라고 안 합니다. 절대 창피한 거 아닙니다. 남들이 나를 조롱하거나 쫄보라고 놀려도 그딴 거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꼭 내가 지금 집을 사야겠다라는 마음을 먹었더라도 만약에 상황이 아니다 싶은 판단이 든다면 과감하게 다 철수하셔도 됩니다. 물론 사람이 어떤 집을 보고 나서 그 집이 좀 마음에 들고 그 집에 새 가구 같은 거를 또 들이고 신혼생활도 할 거고 내 집을 꾸미고 아이들이 여기서 살고 행복하게 살 걸 상상하게 된다면 집을 본 다음에 마음이 당연히 조급해질 수밖에 없는 거를 누구보다 제가 잘 이해는 하지만, 그게 근데 현장에 있으면 너무 포커페이스가 안 되십니다. 매수인분들이. 그러니까 당연히 기싸움에서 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매도인이 어떤 심리적 우위에 서 있고 포커페이스도 좀 잘한다 라는 이야기하고 좀 더불어서 요즘 추세를 보면 22년 하락할 때, 작년에 하락할 때는 요때는 매수인이 우위에 있던 적이 있었습니다. 매도인이 막 굉장히 조급한 경우가 많았고 그 불안함을 계속 노출시킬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작년에는 심리적인 싸움에서 매수인이 이기는 경우가 좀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격도 막 더 많이 깎고 요렇게 좋은 집을 골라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요즘은 또 어떨까? 요즘은 제가 느끼는 감정은 5대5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팽팽합니다. 매도인과 매수인 간의 조급함이 둘 간이 서로 비슷하게 느껴집니다. 둘 다 서로 조급해 보입니다. 제가 볼 때는 이게 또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요것도 관심 있게 봐야겠습니다. 앞선 부분에서 제가 금관구 이야기를 했다면 이번엔 노도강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2030 영끌족의 성지 노도강, 노원, 도봉, 강북구 이곳에서 7월 전체 매도인 중에 2030의 비율이 노원구가 25.3%, 도봉구가 34.5%, 강북구가 27.8%로 다른 지역에 비해서 노도강이 상대적으로 젊은 층이 집을 많이 팔았습니다. 대략 한 30% 정도 된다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노도강의 2030 매도인 비율이 높은 거는 아무래도 이자 부담, 그리고 살짝 반등했을 때 일단 치고 빠지자, 탈출하자라는 생각이 이 동네에 또 많이 지배한 것 같습니다. 또한 전 연령대에서 주담대 원리금을 갚지 못하는 연체자 비율이 최근 3년, 4년 사이에 가장 높은 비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택담보대출 연체가 전 연령에서 거의 계속 지금 늘어나고 있다, 연체가 많이 되고 있다. 이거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겁니다. 그 중에 역시나 가장 많은 연체율은 20대, 30대가 또 연체가 많습니다. 이 말은 영끌족들이 매물의 이자를 못 견디고 언제든 폭탄처럼 매물을 던지고 터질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지금 놓여 있다라는 겁니다. 그동안 정부에서 영끌족을 살리기 위해서 정말 많은 투자를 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막 법도 개정해가면서 부동산 정책을 계속 막 바꿔왔습니다. 영끌족 살리기. 그런데 지금 가계부채 폭등, 그리고 정부의 세수가 40조 펑크난 상황 등등, 이제는 더 이상 정부에서도 어떤 직접적인 재정 지원을 하기가 굉장히 벅찬 상황입니다. 영끌족 도와주기가 예전보다 더 어려워진 상황. 설마 그럴 리야 없겠지만 부동산 폭락을 막기 위해서는 또는 영끌족을 살리기 위해서는 어떤 직접적인 이자 탕감 정책 또는 획기적인 대환대출, 이거를 지금보다 더 좋은 걸로 따로 신설한다거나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우리가 전혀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아이씨, 그럼 진짜 짜증나는데. 지금 미국에서도 이미 부동산 하락에 대한 보고서가 나오고 있습니다. 고강도 긴축 여파가 올 하반기부터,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내년 초까지 본격적으로 나타날 걸로 예상합니다. 미국 부동산도 지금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중국 역시 부동산 1위 기업이 지금 디폴트에 빠질 가능성이 커서 중국이 다 뒤집어졌습니다. 즉 중국도 부동산이 무너져 내리고 있긴 합니다. 미국과 중국의 부동산 시장이 다 양쪽이 무너져 내릴 때 우리나라만 독야청청 아파트값이 오를 수 있을지 그것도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점점 시간이 갈수록 치열해지는 부동산 심리전, 지금 심리전 매도인 매수인 5대5 정도 제가 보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는 지금 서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부동산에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의 비밀이었습니다.